한 개 더 뽑아. 좋았어, 잘했어. 더 뽑아. 그리고 제가 정찰을 좀 가야 되긴 하는데, 정찰을 가긴 가야 되는데 가기가, 오, 야, 야, 오버고기 왔다. 야, 오버고기 주네 나한테. 오버고기 먹으려고. 네, 잡으러 옵니다 저 지금. 오버고기 냠냠 쩝쩝. 아이고 고마워라. 초반부터 이렇게 오버고기를 맛있게 냠냠 쩝쩝 하게 되면은 상대방이 매우 매우 빡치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어요. 장담하는데 인구수 트러블 무조건 생겼을 거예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저는 뭐 서플 완성되면 이제 인구수 트러블은 없어지고요. 바로 지어요, 하나 더. 자, 그 다음 메딕 누나 뽑고 바로 요거 업그레이드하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상대방 근데 종족 하나가 뭐지? 하나 뭔지 모르겠네.
Not enough minerals.
하나 뭐야? 너 하나 뭐니? 한 명 종족 뭐야? 내가 정찰을 가긴 갔어야 되는데 정찰 안 가도 돼요 여러분.
Not enough minerals.
안 가도 돼요. 감각으로 느끼는 거 아닙니까? 제가 볼 땐 상대방 토스야, 토스. 아니, 토스 아니고 그거야, 테란. 아, 토스, 토스, 토스. 아, 그래, 토스로 하자. 오케이. 아, 저글링으로 정찰 가주시네요. 이러면서 압박을 한번 갑니다. 자, 5시로 압박을 한번 가주면서 플레이를 하면은, 예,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그네? 아, 아주 좋은데?
Research complete.
여러분, 상대방이 저그죠? 이러면은 그냥 그거 하세요. Vessel 하세요, Vessel. 상대방이 저그일 때는 vessel이 최고입니다. 이 사람 뭐하냐? sunken이 없는데? 뭐야? 장난하세요? 개그맨이세요 지금 이거? 일부러 이러는 거죠? 아니, 여기서 싸우면 되지. 이거만 깨자, 이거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거만 깨면 장땡 아닙니까? 이러면서 무한베슬 준비나 해야지. 자, hatchery만 깨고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경기 끝났죠? 자, 뭐 알아서 나머지는 죽어도 상관없고. 자, 같은 편이 보이시죠? good이요 이러죠. 보이세요 여러분? 네. 저 칭찬받았어요. 박수 한번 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칭찬받았는데. <laughs> 농담이고요. 네, 장난이에요. 장난인 거 아시죠 여러분?
<clears throat> 일단은 vessel을 갈 거기 때문에 가스를 좀 많이 드셔야 돼요. 아, 근데 일하는 미네랄이 별로 없네. 미네랄 캐는 일꾼이. 괜찮아요. 저는 3커맨드가 이제 곧 있으면 완성이 되기 때문에 별로 상관없고요. 하나, 둘, 셋, 넷. 일단 9시 쪽으로 이거 보내주고, 정면은 요 정도면 돼요. 왜냐? 저는 팀이 있거든요. 같은 편분이 이제 알아서 째주시면서 뭐 히드라리스크를 뽑는다든지, 이게 물량이 이제 나오는 시점이 곧 있으면은 일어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vessel 놀이를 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Vessel 타임. 정면은 이거만 있어도 돼요. 9시 같은 경우는 지금 hatchery 지으면서 sunken을 많이 지었잖아요. 저 소리는 뭐 저글링 올인을 한다는 소리가 아니고 방어를 하면서 뭐 병력을 뽑는다는 소리인데, 그렇기 때문에 전혀 무서워하실 필요 없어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Complete.
저 over 한 마리 있네. 일단 over부터 냠냠 한번 쩝쩝 해주고요.
Add-on complete.
Overlord는 먹을 때마다 항상 맛있어요. 그게 overlord의 참된 어떤 부위인지 모르겠는데 맛있어, 맛있어.
Add-on complete.
어딜 도망가세요, overlord님아. 이미 죽었는데.
Add-on complete.
잘 가시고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위험할 수도 있겠지만 스캔으로 항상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뭐 히드라인 것 같거든요. 히드라인 것 같으니까 vessel로 한번 또 갈고 봅시다. 한번 빡치게 만들어 봅시다. 굉장히 열받을 거예요. 제가 저그인 상태에서 만약에 vessel로 막 일꾼 죽이고 막 유닛한테 이레데이 쓰고 이러면은 매우 빡칠 것 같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빡칠 것 같은 게 아니라 빡쳐요. 그러니까 그걸 제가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더 빡치게 만들어야죠.
Add-on complete.
그렇지 않습니까? 안 그러면 말고요. <clears throat> 근데 저도 많이 당했어요. 그 vessel. 제가 저그고 상대방이 테란일 때, vessel로 관광열차라고 해야 되나? 그거 관광버스 많이 탔어요, 저도. 누구한테 그런 줄 아세요?
Research complete.
토끼님.
Add-on complete.
토끼님한테 관광열차 타본 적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그걸 보고 배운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Not enough minerals.
원래 고수들 막 따라하고 그러잖아.
Not enough minerals.
제가 토끼님 보고 많이 배워가지고 vessel로 막 괴롭히는 거를 좀 즐겨 하는 것 같아요, 요즘 들어서. 예전엔 제가 오히려 그걸 당했는데 당한 그대로 딴 사람한테 돌려주는, 그 당하게 만들었던 그 사람한테 돌려주는 게 아니고
Your forces are under
다른 사람한테. 그러면 안 좋은데. 자, 일단은 왼쪽 한번 오른쪽 한번 딱 이렇게 이리저리 걸어주고 빼줍니다. 그럼 일꾼은 올킬을 당하겠죠? 다 녹겠죠? 펑, 펑. 몇 킬 했냐? 12kill, 16kill. 저는 이제 vessel만 뽑으면 돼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정면으로 히드라가 올 수도 있겠지만 그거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왜냐? 편이 같은 팀이 있으니까. 이렇게 보이세요? 같은 편이 다 밀어버리죠. 이렇기 때문에 팀원이 있으면은 팀원을 믿고 이렇게 쪼를 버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팀원을 믿지 못한다면은 제가 이렇게 했겠습니까? 전혀 아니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아직 mana가 안 됐네.
Not enough energy.
마나 되면은 15 되죠?
Not enough energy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렇게 한 다음에 갑니다. 아! 나가셨네? 나가셔도 이 드론만큼은 나 포기하지 않아. 이 드론만큼 내가 잡아드릴게요. 아, 드론아, 너는 나와 함께 공동체가 돼야 된다. 공유하자. 자, 드론 지우개 해주면서 말끔하게 5시 분에 드론을 정리를 했고요. 자, 또 이제 vessel이 나오죠.
Upgrade complete.
Vessel은 계속 계속 나올 수 있는 시기예요. Starport 더 짓고. 같은 편분은 그냥 맘 편히 째신 다음에 히드라 뽑아서 그냥 밀면 되는 거예요. 저는 일꾼 잡아주고. 그러면 끝납니다. 이분 지금 일꾼 털린 지 얼마 안 지났는데 저 병력 못 막아요 이거. 또 지우개 한번 가볼까요?
Add-on complete.
4개 정도면은 충분히 지우개가 많이 잘 되기 때문에.
Not enough energy.
뭐야 이거.
Not enough energy.
아, 잘못 쌌나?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가자. 갑시다. 일꾼 지우러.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지워버리란 말이야. 죄다 지워, 죄다. 난 지우개를 좋아해. 지워버려. 자, 다 죽었고요. 또 vessel 그만큼 나와있죠? 또 갑니다, vessel. 근데 가스가 역시 많이 필요로 하네. 역시 무한 vessel 하려면은 가스가 진짜 많이 필요로 하니까 여러분들도 풀가스는 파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무한 vessel 하게 되면은 풀가스 정도는 파줘야지, 아, 그나마 vessel이 좀 나오는구나 싶은 느낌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Overlord 없어도 돼요. 제가 vessel이 있기 때문에 vessel을 도와드릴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